참 예수님, 찬미 성모님, 저는 인천지부 이줄라입니다. 어, 제가 몇 년 전에 이석증에 왔어요. 몸이 힘들 때마다 재발하기를 여러 번 있었거든요. 근데 코로나 오기 전에 그 인천지부가 어, 나주에서 이렇게 길거리 홍보를 할 때인데 또 다시 이석증에 와서 나주 병원에 간 적도 있어요. 예, 그날 어, 율리아님께서 말씀 시간 때 그 이석증 고통을 받으셨어요. 그 대속 고통으로 제가 그날 치유를 받았습니다. 예. 예. 그리고 그 후 지금까지 한 번도 이렇게 재발되지 않았어요. 예, 그리고 오월 초에 제가 또 코로나에 걸렸어요. 그 후유증으로 이게 가슴이 답답하고 이 장기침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참 많이 힘들었는데, 어, 또 이렇게 밥맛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잘 먹지 못해가지고 살도 많이 빠졌어요. 근데 면역력이 약해서 이렇게 몸도 더 약해졌는데 그 다시는 이석증 재발이 되지 않는 것이 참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. 예, 그리고 칠월 첫 도에 와서는 그 총징표 은총 그 티셔츠 있잖아요. 여름 티셔츠. 그걸 보는 순간 아, 저거 입고 내가 치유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은총 티셔츠를 당장 사 입었죠. 집에 갔는데 어, 정말 거짓말같이 그 답답하고 이렇게 장기침 나는 게 싹 치유됐어요. 예. 어, 그리고 제가 몇 년 전에 그 이하수가 있어서 음식을 조금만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굉장히 답답했어요. 그런데 어느 해 오월 이십이일 날 율리아님 영명 축일 때요. 그 율리아님이 기도하신 음식을 주셨는데 그날 참 많이 먹었어요. 제가 조금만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했는데 그날은 계속 먹은 거예요. 그때는 옆에 있던 게 사람이 언니 너무 먹지 않아? 너무 먹는다 하고 걱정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이제 속에서 괜찮으니까 계속 먹었죠. 그때부터 그 치유가 돼가지고 많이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. 예. 너무 많아서 간단간단하게 말할게요. 그리고 만성 위염이 있었는데 커피를 못 먹었어요. 근데 몇 해 첫 만남 때 율리아님께서 제 배에다 손을 대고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때부터 위염 증세가 사라졌어요. 그리고 지금도 커피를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아랫배에 이렇게 탁구공만한 그런 혹이 있었는데 언제 치유받은지 모르겠어요. 나주 순회하는 동안에 그게 없어졌어요. 예.
그리고 지난 은총이지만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서 다시 한번 제가 또 예, 나누겠습니다. 이천칠 년 삼월 이렇게 어, 저는 인천지부 나주 성모님 피정에 참석해서 기도하고 있었고, 그날 아들은 술 먹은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전봇대에 이렇게 들이받은 거예요. 차는 완전히 그 폐차가 돼서 어, 폐차장으로 향했고요. 아들은 이렇게 타박상 하나 없이 이렇게 말짱했습니다. 그리고 몇 해 전에 또 이렇게 장부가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. 근데 장부는 담배를 하루에 세 갑 정도 피웠어요. 시아버님도 위암이고 시아주머니도 폐암, 또 사촌 형님 두 분도 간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걱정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미루다가 병원을 찾아갔는데 검사 결과가 폐에 구멍이 났다는 거예요. 너무 이렇게 놀랍고 걱정돼서 율리아님께 또 기도 봉헌 안에 기도를 부탁을 드렸어요. 근데 바로 그냥 가슴이 편안해졌다면서 얼굴에 생기가 돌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치유해 주셨구나 하고 너무나 이렇게 감사했어요. 그래서 검사를 다시 해봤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아, 세상에 담배를 하루 세갑 피우는 사람 폐가 이렇게 깨끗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천십 년 사월에 동생이 뇌경색이 왔는데 그 수술할 수 없는 부위가 막혀서 어, 거기는 수술을 하면은 죽든지 아니면은 식물인간이 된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뇌가 너무 부어 올랐기 때문에 숨구멍을 압박해서 혼수 상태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생명이 위험했죠. 정말 생명이라도 연장하기 위해서 그 일 퍼센트의 희망도 없는 그런 수술을 했어요. 근데 동생은 세례를 안 받았기 때문에 바로 냉담한 상태라서 어, 깨어나지 못하면 이렇게 영혼이 너무 불쌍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 기도 봉헌 안에 율리아님께 기도 부탁을 드렸어요. 그래서 그 엄마의 기도 덕분에 수술이 잘 되었어요. 이제 수술하고 의식이 안 돌아왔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 의식이 돌아왔어요. 그래서 스님한테 의식 돌아왔다고 말했더니 스님이 안 믿는 거예요. 이렇게 무시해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스님이 중환자실에 데리고 왔어요. 봐서 보시라고. 그랬더니 동생한테 말 들리면은 눈 깜빡이 봐라 그랬더니 눈을 깜빡깜빡 찡긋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걸 보고서 선생님이 아, 의식 돌아왔네요. 예, 그러더라고요. 혼수 상태도 오지 않았고 또 식물인간도 안 돼서요. 그, 그 뒤로 제가 첫호 때마다 와서 율리아님께 동생 사진을 갖다 보이면서 기도해달라고 했더니 엄마가 이제 동생 몫을 또 안아주면서 예, 기도를 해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회복이 빨랐어요. 예, 너무너무 회복이 빨라서 주위 사람들이 다 더 신기하다고 이렇게 말했거든요.
예, 정말 식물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 동생을 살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걸어다니지는 없지만은 아직까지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소하게 많지만은 제가 그 일일이 다 말씀드리지 못한 그 은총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주님 성모님께 찬미 영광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